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앞에서 우리가 인구, 인구 공공 데이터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핸들링을 해보셨으면 어, 이번에는 교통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뭔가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 사용할 데이터가 공공 데이터 중에서도 교통 데이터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좀 여러분들이 어, 받아서 이 데이터를 사용 가능한 데이터로 전처리 과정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용할 데이터는 대중교통 데이터입니다. 티머니에서 제공하고 있는 어, 티머니 카드가 등록된 사용자들의 이동 경로, 이 대중교통 사용 현황에 대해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고요. 이렇게 사이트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공공데이터 어, 제공해주고 있는 어, 사이트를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가셔서 이용 안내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하시면 이와 같이 대중교통 통계자료라고 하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 시간에 사용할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접속하시고 여기에 가셔가지고 데이터를 한번 보는데 이 교통카드 데이터 중에서 이천이십 년도 일월 교통 데이터 월별로 데이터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티머니에서는 우리가 지금까지는 씨에스브이 파일을 어, 사용했다고 한다면 이렇게 엑셀 파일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엑셀 파일은 다운받아서 씨에스브이 파일로 여러분들이 변경해서 저장하실 수 있죠. 그래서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일월 데이터 가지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어, 각각의 탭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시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자 하는 데이터가 다르게 있으니까 그 시트별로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씨에스브이로 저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번 시간에 분석해보고 싶은 건 어, 지하철을 이용하는데 우리가 일정 고령자가 되면 지하철을 이용할 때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죠. 그래서 유임한, 그러니까 돈을 내고 사용한 고객인지 어, 무임으로 사용한 고객인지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무료로 사용을 가장 많이 한 구간이 어디냐 뭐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을 거고, 언제 날짜에 이 무료 사용자들이 많이 사, 탔는지 뭐 이런 것들 확인해 보실 수 있겠지요. 또는 우리가 이제 뭐 이 데이터를 보시면 이렇게 각각의 노선별로 승객수, 차량의 아, 승, 뭐 승차한 승객수, 하차한 승객수, 뭐 몇 시부터 시간까지도 나오니까 가장 많이 어, 사람이 이용한 시간대가 언제인지 뭐 이런 것들도 분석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데이터를 이용해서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현재 데이터를 우리는 씨에스브이로 선택을 할 건데, 우리는 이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 중에서 탭에 보시면 지하철 유무임별 이용 현황이라고 하는 어, 탭이 있어요. 이 탭을 선택하시고 서브웨이 피 점 씨에스브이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폴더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 폴더 안에 서브웨이 피 점 씨에스브이가 존재하게끔 만들어 주시고요. 그러면 먼저 이제 이렇게 서브웨이 점 씨에스, 아, 서브웨이 피 점 씨에스브이 파일이 생성이 됐을 거고, 이 생성된 데이터를 열어서 보시면 뭐 맨 마지막에 있는 데이터는 우리한테 필요 없는 데이터라서 마지막 열을 이제 삭제를 하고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가 만들어졌으면 이 데이터를 파이썬에서 불러와야지요. 읽어오실 겁니다. 그래서 전처리라고 하는 걸 통해서 똑같이 씨에스브이로 이제 우리가 읽어오니까 여태까지 공부하셨던 그 전처리 과정 이용해가지고 데이터 하나 생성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브웨이 피 점 씨에스브이를 하나씩 읽어가지고 데이터라는 리스트에다가 저장을 하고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각각 리스트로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보고자 하는 건 이건 헤더고, 그러면 헤더는 필요 없을 거고, 밑에 있는 데이터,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월별로, 월별로 호선, 몇 호선, 일 호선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그 서, 서울에서 제공하고 있는 지하철 호선이 있고, 요거는 역 아이디예요. 우리가 역마다 이제 번호가 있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그래서 이 역 아이디, 그 다음에 지하철 역 이름. 그럼 서울역은 역 아이디가 어, 공일오공이다 라고 하는 걸 아실 수 있겠죠. 서울역의 경우 유임승차 인원수가 이만큼이에요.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유임, 유임 하차 인원수가 이만큼이에요. 그러니까 승차 이만큼 했고 이만큼 이, 어, 이만큼의 인원이 승차했고 유임으로 하차한 인원은 이만큼이고, 그러면 이 중에서 무임승차 인원은 얼만큼이냐, 무임, 무임 하차 인원은 얼만큼이냐. 그럼 서울역에서 무임 하, 유임 하차가 유임 승차보다 적지요. 그러면 여기서 서울역에서 타서, 어, 승차해서 서울역에서, 서울역에서 탄 인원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역에서 내리는 인원도 대비 이렇게. 그러면 서울역에서 탄 인원 대비 뭐 어디에 갔더니 어디에서 가장 많이 내리더라, 뭐 이런 것들도 보시면 종각에서 보시면 굉장히 많은 사람이 타고 내리는 걸 보실 수 있고, 어, 보통 서울역에서는 유임 승차 인원이 많아요. 하차 인원보다. 그런데 데이터를 보시면은 음, 여기 보시면 동대문 같은 경우에는 승차 인원에 비해서 하차 인원이 많죠. 이런 것들도 이제 보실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어떤 데이터에 사람이 많이 타고 어느 역에서 사람이 적게 타는지 뭐 이런 것들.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유임승차 인원이고, 또 무임승차 인원을 보시면 무임승차 인원이 가장 많은 곳이 지금 현재 을지로 입구예요. 그쵸? 아, 아니다. 여기, 여기까지니까 어디가 제일 많을까요? 지금 현재 보이는 데서는, 어, 종로 삼가, 종로 삼가의 인원이 제일 많이, 무임승차 인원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무임하차는, 어, 종각이 많은 걸 보실 수 있겠네요. 그쵸? 여기에 보여지는 것만. 그래서 여러분 데이터에 쭉 많은 데이터가 있으니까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보고자 하는 어, 관계들, 이런 관계들을 좀 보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일단 내가 보고자 하는 건 어, 유임승차에 대한 어, 승차 인원이 얼마나 되는지 데이터들을 전부 문자열 데이터로 되어 있으니까 어, 숫자열 데이터로 우리가 숫자로 바꿔줄 거고요. 이때 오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분들 잘 사용하시고 화면에서 어, 컴마를, 이 뭐야, single quotation을 없애주도록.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에 있는 이 컴마 있죠. 이 컴마가 single quotation 안에 있는 이 안에 뭐 이상한 데이터들이 있는데 이 컴마 데이터도 없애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컴마 데이터가 없이 저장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전처리 해주시고, 그러면 앞에서는 어떤 데이터였냐면 우리가 데이터를 넣으면 이렇게 다 single quotation이 붙어 있었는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single quotation이 다 빠져 있죠? 어, 없이 다 정수로 이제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보고자 하는 부분이 유임, 무임, 승하차 인원이니까 유임, 무임, 승, 승하차 인원을 모두 정수형 데이터로 바꿔서 저장을 했고요. 리스트 안에다가 이렇게 저장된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뭔가를 좀 보려고 하는데 이 원하는 무엇인가가 바로 이거죠. 유임승차 비율이 가장 높은 역이 어디냐라고 하는 걸 좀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임승차 비율을 보시려면 유임승차 인원을 무임승차 인원으로 나눠보면 유임승차 비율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파일을 오픈을 해서 데이터를 하나씩 다 정수로 데이터를 처리했어요. 그럼 여기서 데이터로 처리했을 때 아까 전에 방금 우리 앞에서 뭐 했냐면 데이터를 그냥 다 정수로만 처리했죠. 이 정수로 처리하면서 유임승차 비율을 보기 위해서, 즉 유임승차 인원의 인원을 무임승차 인원으로 나누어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내가 보고자 하는 레이트를 어, 유임승차 인원이 우리가 인덱스 사 번이에요. 무임승차 인원은 인덱스 육 번입니다. 그래서 인덱스 사 번을 인덱스 육 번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내가 보고자 하는 유임승차 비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비율이 max 값, 여기 max가 영이었죠? 영보다 크다면, 영보다 크다면, 어, max, 엠엑스에다가 엠엑스라는 곳에 레이트를 넣어줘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가장 높은 역을 찾기 위해서 내가 가장 높은 역을 여기 이 엠엑스라고 하는 변수에 찾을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어, 인, 기온 데이터 했을 때 어, 이천이십 년도에 가장 더웠던 날짜, 찾으셨죠? 그래서 가장 더웠던 온도 찾으셨죠? 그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값을 저장하기 위해서 현재 초기값 마이너스 구백구십구 뭐 이렇게 넣어놨었잖아요. 그래서 가장 작은 값으로 넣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그 데이터를 레이트를 나누어서 가장 이 레이트보다 크다고 한다면 이렇게 바꿔주는 값을. 그러면 최종적으로 엠엑스 안에는 유임, 유임승차 비율이 가장 높은 데이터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유임승차 비율이 높은 데이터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를 하시면서 간혹 이런 오류 메시지가 뜨기도 합니다. 어, 이 오류 메시지가 떴을 때 오류 메시지를 보시면 어, zero division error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나누기를 하는데 어느 곳에 예를 들어서 무임승차 인원이 영인 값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영으로는 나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가 뭔가를 나누기 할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즉 무임승차 인원 비율이 영이라고 한다면 영이 아니면 레이트를 계산을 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요 에러를 그러니까 영으로 나누어라 할 때, 나눗셈 할 때는 영으로 나누어지자. 나누는 건 오류가 뜨니까 우리가 영으로는 나눌 수 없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처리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값을 처리해 주시고 오류를 방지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뭐 유임승차 비율이 가장 높은 역이 어디냐 라고 하는 걸 찾을 거죠. 찾아봤더니 전체 데이터에서 뭐 이런 식으로 일 호선, 이 호선 가지고 어, 그 유임승차 비율을 계산을 했습니다. 계산을 해서 보니까 뭐 유임승차 비율이 가장 높은 호선이 어, 일 호선과 일 호선 백오십, 백오십 서울역, 그 다음에 종각역, 시청, 뭐 을지로, 한양대, 강남, 홍대 입구 이런 데가 우리가 말하는 유임승차 비율이 가장 높은 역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데 중에서 가장 높은 데이터, 이 중에서 가장 높은 데이터는 유임승차율이 홍대 입구 이 호선이다. 유임승차율이 구십오 점 삼사 퍼센트예요. 그럼 꽤 많은 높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죠. 왜 홍대 입구는 유임승차 비율이 가장 높을까라고 하는 거. 젊은 사람들이 홍대에 많이 모이죠. 젊은 사람들은 우리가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무임승차 할 수 있는 그 혜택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어, 유임, 유임승차 비율이 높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받아볼 수 있는 거죠. 반대로 유임승차율이 가장 낮은 곳도 찾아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면 유임승차율이 가장 낮은 곳은 어디냐, 뭐 이런 것도 지금 데이터에서 우리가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거고요.